솔리드웍스 판금 및 구조 시스템은 이천이십삼에서 새롭게 강화되었습니다. 설계-제조 워크플로가 더 원활해졌고 단순 작업의 속도가 빨라졌습니다. 이 트랙 설치 기계에는 유압 보호대가 있는데 이 커플링을 작동 중에 중장비와 떨어지는 파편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더 연장해야 합니다. 이 판금 파트를 열면 손쉽게 파트의 전면을 앞으로 오 센티미터 연장해서 커플링을 덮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변경할 때는 트리의 경고 팝업이 나타납니다. 솔리드웍스 시트 메탈 이천이십삼에는 동적으로 경고하는 판금별 센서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새로 추가되었습니다. 판금 파트의 전개도가 너비, 길이, 면적, 경계 상자 영역 빈값을 초과할 경우 경고가 나타납니다. 이 새로운 기능 덕분에 재설계 시간을 절약하고 고비용을 초래할 수 있는 실수를 잡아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판금 파트가 제조까지 무사히 진행됩니다. 이 파트의 외부 치수를 줄이면 경고가 사라집니다. 이 파트를 처음 생성할 때 기초 플랜지를 만들기 위해 스케치가 사용되었습니다. 여기서 모든 굽힘은 치수가 일치해야 합니다. 하지만 재질 두께를 고려하면 내부 코너와 외부 코너의 반경이 서로 다르므로 제조 시 문제가 됩니다. 추가적인 기계 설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. 이제 솔리드웍스 이천이십삼에서는 새로운 대칭 옵션을 선택하여 내부와 외부의 최종 굽힘 반경이 서로 일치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판금 파트에 게이지 테이블을 사용했으며 이제 도면에서 게이지 값을 용접 구조물 속성에 직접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전역 변수나 수식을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. 기계 출하를 준비하고 있는 현재 우리는 견고하고 재사용 가능한 운반 상자를 만들어야 합니다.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운반할 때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. 솔리드웍스 구조 시스템을 사용하여 이 강철 상자를 만들었습니다. 이를 위해 주 멤버의 쓰리디 스케치와 보조 멤버의 참조 평면을 조합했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 모든 코너들이 맞물리는데 분명 이것이 유용한 경우들도 있지만 이 상자의 경우에는 코너 처리를 변경해야 합니다. 좀 더 쉽게 만들 수 있도록 말이죠. 솔리드웍스 이천이십삼 구조 시스템에서는 이제 비슷한 코너를 자동으로 그룹화하여 같은 코너 처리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보라색 화살표는 어떤 코너가 그룹에 속해야 하는지를 식별합니다. 새로운 선택 부분 확대 명령을 사용하여 잘라내기 순서가 원하는 대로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코너를 보강하기 위해 이 보강판과 같은 연결 요소를 추가해 보겠습니다.
이천이십삼에서는 이들을 비슷한 코너로 패턴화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도 보라색 화살표는 패턴화된 보강판이 들어갈 위치를 식별함으로써 구조 설계 프로세스를 자동화하고 시간을 절약합니다. 더 많은 튜브를 담을 수 있는 더 튼튼한 상자를 만들고자 할 수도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의 구조 시스템에서는 이제 일부 멤버 세트의 용접 구조물 프로파일을 변경하고 고유 구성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의 솔리드웍스 판금 및 구조 시스템은 설계 제조 워크플로를 가속화하고 모든 현장 운영자들이 좋아할 만한 새로운 기능을 선보입니다. 그리고 설계를 쓰리디 Experience 플랫폼에 연결하면 그 어느 때보다 쉽게 다른 사용자 및 다른 팀과 작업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.